안녕하세요, 이도입니다. 어, 우선 카이버 네트워크에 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앞전에 피트 하락 시에 어, 천육백사십 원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라고 했던 종목인데 그 아래 이 차, 삼 차 매수 가격대까지는 와주지 않았고요. 약 한 달간 일 차 매수 가격대를 지켜주며 횡보를 해주다 최근 시세가 나와주며 추세를 굳건하게 시켜주는 건강한 종목입니다. 이후 상승 중에도 추세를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을 하라 말씀드렸고, 앞전 이더리움 클래식 영상에도 말씀드렸듯 추세에 닿을 때마다 각 종목들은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앞으로도 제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어, 신규로 진입을 하시는 건 사실 조금 부담이 되는 자리고요. 어, 우선 홀딩 중이신 분들께서는 일봉에서 나오는 이 노란색 추세선을 캔들의 몸통이 이탈해 마감을 한다면 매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이탈해서 마감을 해서 매도를 보시고 나면, 어, 다시 한번 카이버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 다른 종목을 찾아보시는 게, 어, 제, 어, 제 생각에는 나을 것 같아요. 이미 전고 매물 근처에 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확률상 이 종목보다는 올라간 종목들, 제가 잡아드리는 것들, 그런 것들로, 어, 다시 타점 잡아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랑 똑같은 종목을 하나 골라놨습니다. 골라놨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다시 한번 멤버십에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우선 카이버 들고 계신 분들 모두 성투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작된 것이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짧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